안녕하세요. 오늘은 작업지를 왔는데 우측 안쪽 타이어가 유난히 어, 열이 올라옵니다. 제가 지금 유난히 열이, 열이 올라오고 냄, 냄새도 나가지고, 네, 그래서 아, 지금 냄새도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깔깔이를 풀고.
십사, 십삼 밀리미터. 어?
이건 부드러운데 형님?
됐어. 안 해. 됐어.
어,
해, 이거.
뭐가 한번 걸리는데 이쪽에?
안에서?
네.
어? 그 롤러, 안에 롤러인데 일단 해.
이거 안, 안 가지는데요?
그래서 한번 더 잡아. 됐어. 아, 됐어, 됐어. 해봐. 거, 거기서 밀어봐. 걸리는 데서.
여기서요?
어.
이 끝이에요.
다 갔잖아.
네.
지금 라이닝 이 모더시가
네.
모더시 스프링이 네가 지금 이거 땡길 때 힘, 힘 쓰잖아. 어? 그럼 안 땡기려고 이게 스프링 작용하잖아.
네.
그게 하부의 모더시 스프링 힘이야. 어? 그리고 모더시 스프링이 챔버 안에 또 있어. 니들 거, 겉으로다가 스프링 거는 거 있지?
네.
그건 아무 효과 없어. 괜한 짓거리들이야. 응? 원인을 잡아야지 그걸로다가 원인 잡으려고 그러면 안 돼.
어.
해서 계속해 더.
아, 잘 배우고 있어?
야,
어, 뭐야?
네.
이게 좀 딸려 들어가네요.
해가지고 계속 해. 어. 빠따하고 깔, 저 챔버하고 빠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이거는.
아.
어? 근데 그 새끼들 뭐라고? 빠따 갈아야 된다고?
예. 백만 원 나왔대 견적도.
됐어. 됐어. 됐고. 요, 요쪽도 마저 해.
아유.
야, 그리고 라인을 더 끌어봐.
다 뺐어요.
짚어봐. 니뿌로 있어 안에.
아, 뒤쪽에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 돌리라고. 어디 앞쪽으로.
아, 이거 돌아가요? 아, <laughs>
돌아가지?
네.
거기를 주라고.
아.
그거를 라이닝 때 이빠이 끌어.
이, 이거를요?
끌어가지고 그거 니 지금 저, 저 땡겼다 놨다 한다 했지?
예.
어?
예.
거기가 밑으로 가게 해까지.
지금 여기 당기면 여기까지 와요.
어, 더 끌어.
이걸로요?
어, 깔, 이거 깔깔이로, 깔깔이로.
이거 십구 밀리미터예요.
어?
이거 십구예요, 십구.
그것도 식구야? 아이씨. 아이. 너 빨리 해라. 좀 있으면 모기 덤빈다.
네.
여기 모기 엄청 많다.
됐어요.
됐지?
네.
야, 그리스 줘. 여기다가. 드럼에다가.
드럼에다가요?
됐어. 나 이제. 이제 계속 작동해서. 야, 너 이제 모두치 잘 되는구만. 그 정도면.
이건 잘, 잘 되는 거예요?
그럼. 나와봐. 나와봐.
줘 이제 해.
쪼요?
어. 그리고 너 저쪽 깔깔이 저거는 자동이다.
네.
이?
이쪽이요? 네.
어, 해서 다음번에 할 때는 자동은 비싸.
네. 네. 왜 이렇게 수동으로 사라고요?
어, 수동으로 바꿔버려.
형님.
일로 줘. 야, 그럼 뭐. 응.
고기, 고기. 야, 차에는 그, 그, 저, 벤치 그거 소용없어.
네.
저거, 저 프라이야 있지, 프라이야. 프라이야로 이거 다 꼈어?
네.
됐지?
네.
잠깐 이제. 야, 동이가 망, 망치 좀 봐봐. 야, 그 망치 좀 밀어봐.
이게 다 잠근 건데?
어, 해, 해. 야, 끝까지 위로, 끝까지 올려. 올렸다가 해. 끝, 그렇지, 그렇게. 떴냐?
네, 떴어요.
알겠지. 너 이, 지금 이 정도면 베어링이 상당히 좋은 거다.
아.
잉?
예.
줘요, 줘요. 줘요, 계속. 줘요.
다 주인 것 같아요.
나중에 했어?
네.
이제 끌어. 끌어.
하나 풀렀어요.
더 끌어, 더. 됐어. 됐어, 못 나가.
됐어요? 한 코만 더요? 예.
하나 더 풀어요?
쫙 끌어.
하나요?
아니, 한 두 코, 세 코 끌어.
하나, 둘,
계속 끌어. 또.
봤는데요?
더, 더 지금. 됐어, 이제 조여, 다시. 이빠이.
조이라고요?
이빠이 조여.
꽉 조였어요.
꽉 조였어?
네.
끌어. 두 코.
하나.
두 코 끌었어?
네.
한 코 더.
풀었어요.
한 코 더.
풀었습니다.
됐어.
됐어요?
됐어, 됐어.
네.
그 다음에 저쪽도.
네.
이쪽 작게 내려가지고 저쪽, 저쪽도, 저쪽도.
어, 잠깐만, 땅에 닿는다.
더, 더, 더.
예, 예.
됐어. 조여.
이빠이 줘요. 됐어?
잠깐만요. 네.
조였지? 끌러.
하나 더요?
어, 끌러. 가서 좀 더. 좀 더. 좀 더. 됐어. 가서 봐. 됐어.
됐어요?
응. 나와 이제. 야, 야. 조, 좀만 더 끌러.
좀만 더요?
응. 됐어.
좀 더 끓을까요?
가서 가서. 어, 한 콘만 끌어봐. 됐어. 됐어.
됐어요?
응.
이제 저 테라 한번 잠가, 잠갔다가 놔볼까요?
어떤 거?
테라 브레이크 이거 잠갔다가 놔볼까요? 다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들어가지. 해봐. 들어가지.
일단 이거 내려야 되죠?
어떤 거?
이거 이거 유압기.
야, 가서 봐. 너 이거 이거 아까 이거 그리스 줘, 줘가면서 이거 작동했냐 아까?
어떤 거요?
이거 이쪽 거, 이쪽 조수석 거, 운전석 거.
이쪽 거요? 했죠. 이거요?
어.
네, 했어요.
이거 이거 운전석 거 이거 했다고?
네. 예.
어. 땡겨봐. 가, 그럼 테라고 땡겨봐. 내리지 말고 내리지 말고.
내리지 말고요. 어. 작업을 끝내고요. 이제는
됐다잉?
다 된 거죠?
어.
여기 잘 굴러요?
그러면은 이제 니, 니 눈으로 확인해.
네.
브레이크를 잡았다 놓을 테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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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봐.
네.
잉?
오케이. 내릴게요.
어, 따내라.
물티슈 좀 드릴까요?
아니야, 아니야. 야, 자가로 닦아. 기름 닦는 거는 면이 최고야, 면이.
네.
그거 물기 있는 거 가지고 그게 제대로 닦이겠냐?
이건 그래도 약품 성분이 있는 물티슈 아닙니까?
야, 이런 거는 그냥 사고들 그냥 방법 따라가. 형이 왜 저 이런 어, 정비사들 말을 못 믿는다는 걸 이해가 가지 이제. 어?
네. 적어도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딴 거 와서 부수만 잘 주면 돼.
네.
그래서 니들 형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개뿔도 모르면서 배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콧장대기만 반짝반짝 헐면 된다. 이, 어? 그거 바꿔라 이거야.
알겠습니다.
이제 샤시 잘 따라, 잘, 뭐 샤시 때 뭐 브레이크 오도시 안 돼가지고 안 따라온다 이 소리는 안, 못 나온다. 이?
네. 아, 이제 정비는 마쳤고요. 몸이 지금 물티슈로 막 닦았는데도 기름 범벅입니다. 이젠 샤시가 잘 딸려오겠죠. 이제 정비 마치고 어, 주차는 했고, 제가 이제 확실히 요 챔버 오도시 잡는 거, 그 다음에 요거 그 이걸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브레이크 라이닝 유격 조절하는 거, 그 챔버랑 그 빠따 샤프트 이거 해서 브레이크 유격 조절하는 거, 어, 이거는 이제 확실히 배웠습니다. 제가 셀프로도 어, 정비가 가능합니다. 이 챔버 오도시가 안 돼가지고 잘 샤시가 안 딸려온다. 제가 백 퍼센트 잡아낼 수 있, 백 퍼센트 아니야, 구십 퍼센트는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뿌듯합니다. 제가 또 뭐 하나 배웠다는 거에 너무 뿌듯하고, 그래도 일요일날 이렇게 나와서, 어, 일한 보람이 있네요. 돈도 세이브되고. 아무튼 너무 어, 내 차가 근데 어디지? 어, 너무 좋습니다. 하, 영상도 오랜만에 찍는데 이거 영상 찍으면서도 형님한테 많이 혼났어요. 아무튼 어, 뭐 정비 잘하시는 뭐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도 뭐 하나 배웠다는 거에 되게 뿌듯하고요. 감사합니다.